기사님, 여기 어디 경치 좋은 데 아세요? 너무 멀리 말고 이 근처에.
그럼 저녁 산책하고 들어가시는.
그죠? 아, 오늘따라 산책하고 싶네요. 내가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를 경험해보고 싶기도 하고. 아, 원래 그 아주머니가 드론 촬영을 아주 잘해요, 진짜. 그 노이즈 보이는데도, 야,
진짜 막 들어가, 막 들어가, 막 들어가, 그냥. 와, 얼마나 환상적인지.
아, 엊그제 그만두신 그분, 예? 예. 왜 갑자기 간둔 건지 집사람은 얘기해 주지도 않고. 참. 뭐 촬영 잘하는 아줌마들이야 새거 셌으니까 뭐 새로 구하면 되는데. 그래도 여러모로 참 아쉬워요.
그 사람이 상당히 괜찮은 사람이었거든. 그 양반이 나무 넘기 하면 이게 샥 하고 넘어가면서 이 라인이 샥 하고 감아도는데, 와, 예수야 예수. 그냥 그 영상만 보고 있으면 그냥 몰입감이 장난 아니지. 그리고 그 사람이 정말 잘해준 건 뭐냐면
선을 딱딱 지켜 그냥. 내가 선을 넘는 사람을 좀 싫어하거든.
단점은 딱 하나. 매일 2인분을 먹었대나? 뭐 괜찮아. 기술도 뭐 좋고 손기술도 좋고 일도 많이 하니까. 아, 이제 새로 구하셔야 되겠네요. 그 드론 날리시는 그분.
이제 큰일 났지 뭐. 이거 뭐 아줌마 없이 일주일만 지나봐. 와, 드론 영상 엉망되지 그냥. 뭐 집에 들어와서 이제 보면은, 아, 내 옷은 드론에 부딪혀서 다 찢겨질 거고, 가구하며, 아, 침대 다 엉망되지 뭐. 다솜이 엄마가 원래 드론 날리는데 재능이 없어, 재능이. 청소며, 아, 진짜 진짜 음식 맛없고. 그나마 내가 진짜 드론이라도 잘 날리면 좋을 텐데.
그래도 사랑하시죠?
<laughs> 그럼요. 사랑하죠. 사랑이라고 봐야지. 아, 드론만 잘 날려도 내가 진짜 사랑해 줄 텐데.
자, 이걸 그럼 한번.
이게 뭐죠?
예, 저도 최근에 알게 된 업체입니다. 아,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아, LG급으로 영상이 보입니다. 대표님 같은 VIP 고객을 위해서 혁신적인 제품과 계속적인 투자를 통해서 좋은 제품을 만들고 좋은 서비스를 계속적으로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드론 비행사들은 엄선된 베테랑급 인력들만 추려서 공급하는 드론 전문 업체입니다.
뭐 고급만 봐도 고급스럽네. 뭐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그런데 김 기사님은 어떻게 하셨죠? 이 업체를?
아, 네, 저에게도 연락이 왔지요. 뭐 저도 드론 조종사 쪽에서는 베테랑급 조종사이기 때문에 뭐 일종의 스카우트 제의? <laughs> 뭐 하지만 그때는 이미 대표님하고 뭐 면접을 보기로 한 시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연락은 하진 않았습니다.
아, 그랬구나. 이런 유명한 업체를 거절하시고 저를 선택해 주신 은혜, 아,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대표님 괜찮으세요?
아, 갑자기 드론 자동차가 끼어드는 바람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이렇게 비싼 드론 자동차에 아니 어떻게 아날로그를 쓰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디지털 세상인데 왜 이렇게 노이즈 나는 아날로그를 사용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빨리 바꿔야 됩니다. 바꿔! 어?
아무튼 뭐 이 곡을 애기 엄마한테 주면 되겠네. 그죠? 예, 그래서 드린 겁니다. 뭐 따로 제 얘기를 하실 필요는 없고요. 대표님께서 직접 알아본 업체라고 하시면서 사모님한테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뭐 덕분에 이럴 때 한번 생색내는 거죠 뭐.
다솜이 엄마도 이 고글 쓰고 하면은 비행 잘하겠는데요, 그럼? 어? 그리고 이거 다른데 좀 이용해서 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담사 전화번호가 거기 뒷면에 있습니다. 일단 상담사하고 통화를 하신 다음에,
아이, 노이즈 들어와요, 노이즈. 아, 거기 앞에 봐요, 앞에, 앞에. 아.